안녕하세요. 오늘은 2019년 5월 6일 월요일 아침 출근 시간대 잠깐 세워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합천호를 다녀왔는데 꽝을 쳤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영상을 쓸 수가 없어서 조금 폐기를 하려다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혹시나 못 잡아도 내가 어디를 갔다 왔고 이렇더라 라는 정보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꽝 영상이지만 일상을 찍듯이 어제 합천을 갔다 왔다라는 거를 이렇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월 5일 어린이날 일요일입니다. 지금 어제에 이어서 지난주에 갔었던 합천호를 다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지금 시간은 6시 50분이고 온도는 15도. 8시까지 도착을 목표로 역시나 친구를 만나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스피닝으로? 옆구리 한번 치볼까? 그래도 이게 폴링 될 때 액션이 좋아가지고 포기를 못하겠다 이거. 안 되니까 별거 다 쓴다.